먼저 출발하세요. 이따 현장 들릴게요. 야, 또 정근형이야. 야, 에이스. 어우, 또 정근형이야. 우리 우리 팀 에이스.
아, 자꾸.
음, 어, 꺼, 꺼놨네.
음, 이제 천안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. 자, 오늘 팀원들 작업 끝내고 어, 오시면 다 같이 간단하게 고기 구워 먹으려 그럽니다. 자, 준비 중입니다. 어, 고등어구이 좋지.
모양 있게.
자반 자반구이.
그냥 여기다 부으면 되잖아.
예, 거기다 붓고 싹 끓여갖고 먹자고.
이쁘게 형, 형이 갔다 오고.
힘다 일단.
야, 고기 굽는 것도 우리 정근 형님이 역시.
지금 셰프들이 없어서 그래요. 다 성희 형이랑 훈만 형이랑.
아, 형이 셰프야 오늘. 아, 우리 정근 형님이 또 지게차 운전에다가 고기도 잘 굽고 <laughs> 못하는 게 없어. 만능 엔터테인먼트. 와, 진짜 멋있다. 자, 먼저 일단은 먼저 오신 분들 먼저 한잔 하시죠. 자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이걸 왜 더 아, 근데 이거 하지 말고.
저, 저 요새 휴게잖아요.
아우, 맛있다.
이거만 가끔가다 이렇게 한 번씩만 드리면
형 소주잔이 어떻게 그냥 이걸로 드실 거예요? 네, 유리잔으로.
요거는 이제 가브리살이죠? 깨브리.
고추장에다 찍어 먹어야 돼.
맛있겠다.
고추장에 딱 해서 바로 한번 그대로 자르면 그대로
가브리 맛있지.
다 자기 입맛대로. 나는 양파에다가 마늘 두 쪽에
딱 해서 고추 어디 갔어?
마늘, 고추,
고추. 난 초장.
들어갑니다.
쌈장 식금.
난 초장파, 초장파.
오케이. 오우.
야, 항주 이것도 먹어봐, 가브리.
예.
응자 먹어봐라 형.
짠!
아, 뜨거 뜨거 뜨거.
내려놓고.
이따 하자.
아마 이거랑 이거랑
여기 짠 따라놨어.
어, 감사합니다.
고기 맛이 확 틀릴 건데.
와우, 죽이.
사람은 제외하고요.
아, 뜨거.
우, 등갈비. 이거 하나씩 드셔.
음, 맛있다.
어, 뜨거.
아, 뜨거.
잘 익었다.
잘 익었어요?
오,
와우.
또 올려야겠다. 한 팩.
미리 올려놓을게요. 제가 할게요. 근데 이제 은, 은근히
어우, 아니야, 먹고 가, 먹고.
음, 그냥 미리 올면 안 돼.
형.
음, 맛있다.
맛있다.
근데 어차피
어, 잘해야 되는데.
과연 정근이 형! 아, 쌌다, 쌌어.
질질 싸네. 아, 원래 안, 안 그러는데.
잘했어, 잘했어. 그럼 그렇지 뭐, 정근이 형이.
박 사장님 오늘 너, 박 사장님 너무 많이 취했나 봐.
예. <laughs>
아까 새우를 아래 아래 아래가 새우가 대하가 많아요.
이게 바로 진정한 오이 소주.
술 깨면서 먹.
좋아, 좋아. 이 팀장이 참 술 맛을 잘 알아.
뭐 하는 거?
먹을 줄 알아.
아, 옛날 형, 형 중학교 때 형.
뭐 있어도. 아, 그럼 왜 그래?
중학교 때 먹었던 거 형 이게 맞아요 이게.
중학교 때까지 나오는 거야.
네 중학교 때냐?
좋다, 좋아. 요거 이제 마지막. 음. 안 돼. 가만히 있어. 맥. 잘했어. 먹어.
일로 와봐. 일로 와.
미일?
지금 소주 먹고 있어.
형 지금 저도 그냥 먹죠.
그래도 아무 하자 없어.
내일 형, 형 내일 내일 형 일 나가요 안 나가요? 엠에스 빼고.
안 나가지.
아, 세 시에 나간대, 세 시에.
돌아다녀.
어우, 이 양반 돌아가셨네.
울고 와.
누구?
누구요?
울고 와.
박종환 감독.
초등학생 일, 이 학년이에요.
삼성, 엘지.
해태가 저기로 바뀐 거잖아.
형 시간이 알잖아요.
알죠? 엘지는 바뀌었죠. 원래 엘지가 빙그레였고.
국민학교, 초등학교.
아니, 그러니까 해태가 원래
응, 국민학교.
근데 그래도 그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.
해태에서 저기로 바뀐 거잖아. 에스에스지.
아니야. 형 깎으려면 형 이 강아지 한, 한 마리 기본적으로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이 요즘에.
그러니까.
우리 누나 딸내미가 동물보호학과.
응.